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나의 띵곡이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, 띵곡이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? 어, 명곡의 명예 모양이 비슷한 띵 글자를 붙여서 이름난 곡, 뛰어난 곡 의미를 가진 명곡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. 이 단어는 온라인상에서 많이 쓰고 있으며 인생 띵곡, 갓 띵곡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만의 띵곡은 무엇입니까? 네, 시편 말씀에서 우선 시편 사십칠 편 육 절 말씀에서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, 찬송하라 우리의 왕을 찬송하라. 그리고 시편 육십삼 편 사 절 말씀에서는 이름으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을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. 시편 백십삼 편 삼 절에서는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. 이렇게 말씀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지음받은 존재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. 우리의 인생 띵곡은 바로 하나님 찬양이어야 합니다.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, 아침부터 저녁까지, 시작부터 끝까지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